했을 때 몇 천 만 그런 정도 걸렸잖아요.
그렇죠.
라는 표현이죠.
음.
음, 보통 뭐 칠 층이나 이 층 되거나 그러지 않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 방식으로
음, 음. 재발 방지도 하고. 그런데 저는 그래요. 그러면 이런 사건이 생기면 뭐 미국이 지난 시
네.
그러면 그것이 지켜졌느냐?
네.
아, 그거에 대해서는 또 새로운 의문이 들 수밖에 없고.
그렇죠. 외교, 외교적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요구하고 항의하고 재발 방지를 했지만, 아, 재발 방지 됐지 이제 안 할 거야.
네.
이렇게 안심하면 안 되죠.
그렇죠.
우리는 이번에서 교훈을 찾고 더 강한 보안 대책을 취해야 된다. 그런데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우리가 어떤
레드벨벳 행복 이팔일오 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퇴근길 저녁으로 김밥 사들고 가요 라는 글과 함께 요런 게 또 일상의 행복이죠. 예, 퇴근길에 김밥을 사들고 마음 가볍게 집에 들어가는 거 레드벨벳 행복 신청하신 곡 전해드렸고요. 오호사님, 회사에서 해외 파견 근무를 추천받았는데 가족들도 걱정되고 타지 생활에 대한 두려움으로 동기에게 양보했어요. 그런데 이번 승진 심사에서 동기가 부장으로 승진했네요. 당연히 부러웠지만 그래도 가족들과의 행복한 일상을 함께 했기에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늘 선택을 해야 되지만 그때는 예, 그게 또 최선의 선택이었잖아요. 얼마나 고민하다가 하신 선택입니까? 그리고 예, 가족들과의 시간. 이게 사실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저는 더 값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호사님. 육팔팔사 님, 요즘 뱃속에서 아기가 엄청 힘들고 있어요. 수술을 해야 하는데 무도 수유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저녁에는 집에서 집에 가고 싶네요. 그래도 힘내야죠. 얼마나 잘 힘내야죠. 아기도 뱃살이 보내셨고 유일한 특별한 저는 엄마가 또 좋은 사람을 만나는데 앞으로도 축복 많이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아기 철수하는 잘할게요. 구이사칠 님 신청곡 준비했는데요. 오늘 저녁으로 치킨 먹으려고 맛있다는 먼 곳에 있는 치킨집을 찾아갔는데 하필 쉬는 날 다시 집으로 복귀도 너무 집에서 좀 신중하게 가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아, 저도 이런 적 예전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무조건 검색을 먼저 해보죠. 예, 영업 중인지 아닌지 검색을 하시고 가셔야 합니다. 늦은 저녁 되시겠지만 맛보면서 선물 갈 거예요. 구일사칠 님의 신청곡입니다. 박진영, 내가 걷는 세계.